행복한 아침입니다. 5월 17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보소서 나는 비천하오니 무엇이라 주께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욥기 40장 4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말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감사한 일은 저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가끔 어떤 분들은 저를 좋아해 주시는 이유를 말씀해 주시기도 하는데 그 이유가 참 재미있습니다. 제가 바라는 이유는 잘생겼다거나 말을 잘한다거나 일을 잘해서이기를 바라지만 언제나 그런 이유는 없었습니다. 제가 들었던 저를 좋아해 주시는 이유가 어떤 분은 제가 못생겨서 좋다고 하셨고 어떤 분은 제가 말이 별로 많지 않아서 좋다고 하셨고 또 어떤 분은 제가 진솔해 보여서 좋다고 하십니다. 욥과 친구들의 논쟁을 읽으며 말 못하는 사람은 없어 보입니다. 철학과 과학, 경험과 지혜를 동원해 말 잘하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입을 가리고 말을 멈춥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말 잘하는 것도 소용없나 봅니다.